우리는 가끔 세상의 대변혁을 이끈 놀라운 발명품을 만들거나 말도 안 되는 업적을 이 세상에 남긴 사람들을 보면서 미래에서 온 것 같다는 표현을 쓰곤 합니다. 그만큼 지금 현생에서는 절대 생각할 수 없고 할 수 없는 것들을 만들고 구현하고 이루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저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은 미래에서 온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그들은 미래를 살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크게 착각하는 게 같은 지구라는 행성에 살고 있으면 우리 모두는 같은 시대를 살고 있고 같은 시간을 공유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건 생각해보면 맞지 않는 말입니다. 아직도 과거 전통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는 아마존 원주민들과 지금 대한민국, 미국, 호주, 캐나다에서 현대 문명을 모두 사용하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전혀 다른 시대를 살고 있는 거잖아요. 이처럼 아마존과 대한민국이라는 엄청난 물리적, 거리적, 문화적 차이가 없더라도 우리는 각자 서로 다른 시대를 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이해했고 어떤 책과 영상을 보고 무슨 행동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같은 물리적 공간과 시간 안에 있어도 전혀 다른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거죠. 누군가는 아직도 과거 방식으로 생각하고 틀 안에 갇혀 행동하면서 이십 년 전, 사십 년 전 과거를 살아가고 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이미 우리 삶에 다가온 미래를 발견하고 그 미래가 구현되는 시기까지 차분하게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하면서 미래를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미래에서 왔다고 농담 삼아 말하고 있는 그들은 정확히 표현하면 우리보다 앞서 미래를 살아갔던 사람들, 즉 진짜 미래에서 온 건 아니지만 현재에서 미래를 살고 있는 시간 초월자인 거죠. 그리고 이런 유형의 영 점 일 퍼센트의 시간 초월자는 아니더라도, 엄청나게 뛰어난 천재나 위대한 현인은 아니더라도 남보다 앞서 미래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우리 주변에도 존재합니다. 아직 현실에선 구현되지 않은 미래가 자신의 눈에 선명하게 보이고 그 청사진을 생각하며 미래의 그 시점을 향해서 하나씩 하나씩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고 앞으로 전진하고 있다면, 즉 미래를 향해 계속 나아가고 있다면, 만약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라면 여러분도 지금 미래를 살고 계신 겁니다. 누군가와 십 년, 이십 년 이상의 격차를 벌리고 남들이 현재를 살아가고 있을 때 여러분은 미래를 살며 미래를 만들고 계신 거예요. 같은 연도에 같은 문화권에서 같은 지역 안에서 비슷한 생활 수준을 하고 있다고 해도 각자 무엇을 바라보고 경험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시공간을 살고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영 점 일 퍼센트의 정말 미래에서 온 것 같다고 느끼는 시간 초월자와 같은 천재와 현인들이 만들고 뿌려놓은 미래의 퍼즐 조각을 찾고 그 퍼즐 조각을 조금씩 맞춰가면서 조금 더 빠르게 미래를 조우하고 미래를 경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이에 대한 정답이 바로 장기적 관점을 갖고 먼 미래를 바라보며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과 행위에 집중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장 현실의 땅바닥 보도블록만 보는 게 아니라 먼 곳을 바라보며 자신의 시선과 관심을 미래로 보내서 현실에서 요동치는 온갖 잡념과 감정들을 버리고 시간 선호를 극도로 낮춘 사람만이 비로소 미래로의 시간여행, 시간 초월과 같이 그동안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보이지 않았고 알 수 없었던 미래가 비로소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 존재하는 것, 만질 수 있는 것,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것에 집중할 때 보이지 않고 옆에 없고 그래서 만질 수는 없지만 이미 그 실체를 느낄 수 있는 미세한 움직임을 조금씩 감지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찾게 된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과 행위가 앞서 감지했던 사람들에 의해서 회자되고 어느 순간 대중들이 반짝 반응해서 변동성을 만들면서 요동치고 사그라지는 행위가 반복되는 가운데 그곳을 떠나지 않고 계속 그 변화 과정을 모두 다 경험한 자만이 대중의 관심이 떠난 뒤에도 그곳에 계속 산업의 발전과 기술의 진화, 문명의 고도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증가하는 현상을 보면서 아직 구현되지 않은 미래의 퍼즐 조각이 하나씩 맞물리며 조금씩 그 모양을 보이기 시작하고 그렇게 남들보다 빠르게 미래로 가게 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진정한 장기 투자 마인드입니다. 오늘을 살고 내일을 걱정하는 사람들이 쏟아내는 말과 행동들은 말 그대로 지금 현재를 사는 사람들의 행동이며 무엇이든 모든 걸 차트 안에서 찾으려는 사람들은 그 실체의 과거 움직임 속에서 허우적대는 것일 뿐입니다. 하지만 장기 투자 마인드는 과거의 흐름과 현재의 소음들이 아닌 지금 우리 삶에서 일어나고 있는 중요한 변화들을 포착하고 그 변화의 방향성이 일시적이지 않은 것들을 선별해서 그 방향성에 자신의 시간과 돈, 에너지를 쏟으며 미래를 사는 행위입니다. 이 들었을 때 멋져 보이고 그럴싸해 보이는 표현은 늘 처음 장기 투자를 다짐하는 분들께 강한 동기부여를 주지만 우리가 사는 인생은 물론이고 투자 역시 희노애락이 늘 반복적으로 등장하죠. 자신의 선택이 맞고 내가 본 미래의 방향성이 맞다고 생각되는 가격 상승이 오면
그래, 이게 장기 투자지.
이게 맞다니까?
이런 반응들이 나오다가도 그동안의 상승분을 대부분 날리는 강력한 하락이나 시련이 나오고 오랫동안 횡보하면서 가격이나 성장이 시원치 않으면
아, 분명 그때 느낌이 쎄했는데.
아, 내가 뭘 믿고 가만히 있었지?
아니, 삼 년을 투자했는데 어떻게 아직도 수익이 이것밖에 안 되냐?
이런 후회나 원망을 하게 되는 순간이 분명히 생겨나게 됩니다. 왜냐? 우린 아직도 지금, 그러니까 현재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니까요. 장기 투자 마인드를 갖고 미래를 바라보고 미래의 퍼즐을 손안에 쥐고 있지만 그렇다고 아직 미래를 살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럴 때 늘 옆에서 과거의 차트 흐름을 갖고 와 설명하며 그럴싸한 분석 결과를 보여주거나 과거 자신의 실패 경험을 설명하며 이번에도 역시 다르지 않을 거라고 말하는 과거를 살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계속 회자됩니다. 이렇게 현재를 사는 사람들의 잡음, 과거를 사는 사람들의 예측이 계속 들리다 보면 어느덧 우리가 생각했던 미래에 대한 믿음과 방향성이 의심되기 시작하고 분명 장기 투자를 십 년간, 이십 년간 하겠다고 다짐하고 절대 팔지 않을 거고 가격에 반응하지 않겠다고 했고 그 행위를 멈추지 않겠다고 했던 그 마인드가 조금 조금씩 무너져 내리기 시작하면서 결국 자신이 어렵게 찾았던 미래를 향한 퍼즐 한 조각, 남들보다 미래를 먼저 받고 살게 됐던 그 퍼즐 조합들을 조용히 바닥에 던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런데 여러분, 원래 인생도 투자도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드라마나 영화 리뷰 영상처럼 빠른 속도로 초반부터 결론까지 깔끔하게 설명해주고 끝나는 구조가 아니라 오랜 시간 계속되고 더디고 지루하고 앞으로 가다가 다시 뒤로 후진하고 또 아주 천천히 조금씩 앞으로 가는 흐름을 무한 반복하면 스스로 정체되어 있다고 생각되는 타이밍에 어느 순간 갑자기 폭발적으로 성장하며 그동안에 누적된 시간을 모두 보상해주는 투자의 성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게 어느 순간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타이밍에 오지만 그렇게 미래가 또 조금씩 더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면 또다시 사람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뜨내기들을 다시 그곳으로 불러들이면서 가격이 올랐다 꺼졌다를 반복하고 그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 갑자기 많아졌다 줄어들었다를 반복하겠지만 그때 가격에 반응한 현재를 사는 사람들이나 과거의 차트 흐름에 집중한 사람들은 미래를 살고 있는 장기 투자자보다 늘 더 늦게 알고 늦게 반응하고 뒤늦게 후회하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와, 넌 좋겠다. 운이 좋았네.
아, 나도 지금이라도 들어갈까? 지금이라도 시작할까?
그리고 이 이야기는 여러분이 모두 알고 계시는 것처럼 무한 반복됩니다. 내 옆에서 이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만 계속 바뀔 뿐이에요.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미래를 봤고 미래의 퍼즐 조각을 쥐고 미래를 살았다면 현재의 소음과 과거의 망령들 속에서 초연하게 자신이 처음 생각했던 가격에 반응하지 않고 가장 맑은 정신 상태에서 판단하고 찾아냈던 그 미래의 방향성, 미래의 모습, 미래의 퍼즐 조각을 계속 맞춰가는 장기 투자 마인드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의 인풋 대비 아웃풋, 몇 년을 투자했니 많이 하는 이런 푸념 같은 이야기 말고 내가 봤던 그 미래의 방향성의 변화가 없다면 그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과 행위의 본질이 아무런 변화가 없이 유지되고 있다면 여러분은 리스크를 시간에 녹일 때입니다. 이럴 때가 바로 제가 늘 말씀드렸던 리스크를 시간에 녹여 수익으로 치환할 때입니다. 왜냐? 우리는 지금 미래를 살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현재는 조금씩 미래를 향해 가고 있으니까요. 그 간극의 리스크는 시간으로 녹여 모두 수익으로 치환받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은 인생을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운빨, 똑똑한 머리, 강인한 체력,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은 대인관계, 네트워크, 이 외에도 다양한 요인들을 언급하시겠지만 저는 이 모든 중요한 요인들에 앞서서 가장 중요한 건 마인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예전 영상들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지금 당장 천만 원밖에 없어도 마인드는 백억대 자산가로 살아야 한다고 말씀드리면서 다양한 자산과 세법, 자산운용에 대한 부분에 관심을 갖자고 설명드렸고, 무언가 새로운 도전을 진행하고 지속력을 갖고 추진하고 있을 땐 아무도 나를 믿어주지 않아도 스스로를 백 퍼센트 믿어줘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자신 혼자만 부자가 되면 안 되고 사랑하는 주변 사람들과 함께 부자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궁극적으로 행복한 삶이며, 주변 가까운 지인들의 성공을 시기하거나 질투해서 자신의 가장 가까운 아군을 적으로 만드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쭉 짧게 말씀드렸던 내용들은 제 과거 영상들, 그러니까 찐 구독자님들이 붙여주셨던 표현인 일명 오리지널 영상들에서 설명드렸던 것들입니다. 제가 이 오리지널 영상들의 내용을 다시 언급드리는 이유는 영상 초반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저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과 자세, 즉 마인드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여기까지 얘기 들으시고 또 뻔한 이야기를 하는구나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게 진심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행복을 꿈꾸고 도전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어떤 자산과 돈과 부보다도 가장 중요한 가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김승호 회장님은 그의 책 사장학개론에서 작은 부자는 몸에서 나오고 큰 부자는 생각에서 나오며 몸으로 버는 돈은 한계가 있지만 생각으로 버는 돈은 무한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우리들은 모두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매 순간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얻은 소중한 결과물들을 잘 지키고 불리는 과정을 통해서 경제적 자립의 단계로 넘어가길 꿈꿉니다. 저는 이 꾸준함과 지속력이 엄청나게 중요한 기본기이며 이게 없이는 절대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든 이게 첫 번째고 핵심이고 기본입니다. 그러나 만약 여러분이 각자 목표로 한 큰 꿈을 향해 도전하시는 과정이라면 그냥 몸으로 열심히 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습니다. 왜냐? 여기에는 마인드, 즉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바라보는지에 대한 마인드셋이 완벽하게 되어 있어야만 단거리 달리기가 아닌 마라톤을 뛰는 길고 긴 과정을 혼자 뛰는 게 아니라 마치 페이스메이커처럼 내 내면의 마인드가 같이 옆에서 뛰어주며 내가 힘들고 지치고 포기하고 싶을 때 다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 달콤한 맛을 느끼고 싶을 때 내 옆에서 자신을 독려해주고 채찍질해주고 장밋빛 미래도 얘기해주고 어려운 오르막 구간 같은 그 위기의 순간을 포기하지 않고 넘어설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또한 이 마인드는 단순히 자신의 의지를 강화시켜주는 멘탈의 개념이 아니라 자신이 바라보는 이 세상의 관점과 사고방식이기 때문에 어떤 마인드로 이 세상을 대하고 자신의 도전을 세팅했는가가 바로 이 세상을 공략하는 전략인 겁니다. 단순히 열심히 달리는 그 과정 과정마다 지치고 힘들 때 잡아주는 멘탈이 아니라 왜 달려야 되는 거고 어떻게 달리고 어디로 달려야 하는지를 결정하는 모든 질문의 답과 핵심이 곧 마인드이며 어떤 마인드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느냐에 따라서 자신이 이룰 수 있는 목표의 크기와 가능성이 결정되는 거죠. 예를 들어 저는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립니다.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과 행위를 찾고 그것들을 오랫동안 지속하면 된다. 그 과정에서 생기는 모든 리스크는 시간으로 녹여 수익으로 치환받는다. 이 이야기를 거의 모든 영상에서 수도 없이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게 제가 생각하는 정답이며 제가 정확히 알고 있는 성공 방정식이기 때문입니다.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이나 행위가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이라면 그 자산을 찾는 과정과 분별하는 능력부터 키우는 게 시작이고, 그렇게 그 능력을 키워가는 과정에서 그런 자산과 행위를 발견했다면 그 다음부터는 그 행위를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지, 리스크를 충분히 녹일 수 있는 긴 시간 동안 계속할 수 있는지를 생각해야 하는 거죠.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을 오랫동안 보유하고 늘려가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 제가 많은 영상들에서 계속 말씀드렸듯이 그 어떤 순간이 와도 파산되지 않는 방식을 갖고 있어야 되고, 절대 모든 게 한 번에 사라지는 상황을 피해야 되고, 투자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성이라고 말씀드리면서 가격에 반응해서 가슴이 타오르고 조급해지는 시기엔 대출까지 풀로 땡겨서 매수하고, 가격이 식고 대중의 관심이 식는 대하락기에는 본인의 적립 매수에 대한 마음도 같이 식어버리는 우를 범하지 말고 처음 투자를 결정했던 그 순간 본인의 계획대로 꾸준하게 유지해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건 절대 무지성 추매가 아닙니다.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의 마라톤을 뛰고 있는 사람한테 십 미터, 오십 미터 달리기를 트랙 바꿔가며 뛰는 사람이 와서
쟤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뛰고 있냐?
라고 말하는 건 정말 그 말을 하는 사람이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마라톤을 뛰고 있는 장기 투자자는 자신이 그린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완주하기 위해 중간에 지쳐 쓰러지거나 무리해서 발목이 삐거나 쥐가 나서 멈추지 않고 끝까지 완주하기 위해선 어떤 생각을 갖고 뛰어야겠다는 마인드셋이 머릿속으로 완벽히 된 상태에서 그 다음부터 실제 몸으로 뛰는 거지 무조건 달리는 게 아닌 거죠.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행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장기적인 마인드를 갖고 오랫동안 지속할 수만 있다면 좋은 결과가 예상되는 사업이나 생산적인 활동을 찾았고 그 방향성과 구조의 장점을 얻기 위해 목표를 세우고 시작했다면 자신이 바라보는 미래의 그 시점까지 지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그 행위를 계속할 수 있도록 적절한 피드백이 공급될 수 있는 단기 목표를 정하고 그 단기 목표를 달성하면 얻을 수 있는 이익을 정확히 생각하면서 막연히 긴 시간이 남았다고 생각하며 그 행위가 자신의 우선순위에서 뒤로 가며 늘어지지 않도록 계속 관리해줘야죠. 지금 당장 가시적 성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왜 지금 당장 그 행위를 시작해야 되고 이 행위에 박차를 가해야 되고 지치지 않고 지속해야 하는지를 스스로 설득하지 못했다면, 즉 마인드셋이 되어 있지 않다면 여러분은 늘 남이 시키는 그들에게 바쁜 일만 하면서 자신에게 중요한 일을 뒤로 미루고 말 겁니다. 늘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다른 사람 일부터 하고 그 일에 모든 에너지와 시간을 허비하고 집에 와서 잠들면서
아, 오늘도 못했네. 아, 내일 하면 되지 뭐. 당장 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마라톤입니다. 평지 직선에 십 미터, 오십 미터, 백 미터 달리기가 아니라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평지와 내리막과 오르막과 구부러진 길을 계속 뛰는 마라톤이라고요. 그 마라톤 같은 인생의 완주를 위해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건 긴 시간 뛰면서 드는 오만 가지 잡념과 육체적 한계를 이겨낼 수 있는 자기 자신의 마인드셋입니다. 앞서 언급했던 김승호 회장님의 사장학개론에 나와 있는 또 다른 구절처럼 남을 이긴 자는 한 명을 이기는 거지만 나를 이긴 자는 과거의 모든 나를 이긴 사람이고 이 사람은 미래의 모든 나도 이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우리는 지금의 나를 이겨야 합니다. 지금도 계속 우리를 꼬시고 있는 망령 같은 우리 내면의 유혹을 이겨내야 된다고요.
야, 네가 한다고 되겠냐? 성공한 사람들이 있다고 너도 똑같이 되겠냐고.
그래서 그걸 언제까지 할 건데? 아무리 해도 티도 안 나는 걸 한다고 고생이 많다.
그쯤 하면 할 만큼 한 거 아니야? 아니다 싶으면 그냥 포기해. 어차피 지금 그거 아니라고 굶는 건 아니잖아.
이런 식으로 우리를 방해하는 가장 큰 적인 우리 스스로를 이기고 가장 든든한 우군으로 만드는 방법은 마인드셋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설득하는 겁니다. 왜 지금 이걸 해야 하고 힘들어도 멈추지 말아야 하는지, 지금 당장 위기가 아니더라도 왜 지금부터 시작해서 지속해야 하는지를 마인드셋을 통해서 충분히 설득시켜 놔야 위기의 순간 내 내면의 목소리가 날 부추겨 포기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야, 정신 차려. 물론 오늘도 힘들었다는 거 내가 잘 알지. 근데 지금 안 하면 네 마음이 더 불편할 거 아니야. 지금 포기하면 그동안 해왔던 모든 시간이 아깝지 않겠어? 지금 당장 그 썩어 빠진 생각 집어 던지고 정신 차려. 이렇게 자신의 페이스메이커가 되어 그 누구도 멈출 수 없는 위대한 사람이 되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상태가 바로 과거의 모든 나를 이기고 미래의 모든 나를 이길 수 있는 완벽한 마인드셋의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투자의 개별 자산에 대한 이야기들에 앞서서 수많은 영상을 통해서 마인드에 대한 말씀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당장 여러분이 연초에 생각하셨던 지금은 머릿속에서 모두 지워버린 그 목표, 도전 목표들을 숨기지 마시고 다시 끄집어내서 똑바로 쳐다보며 생각해보세요. 그 목표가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과 행위에 대한 것들이었다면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절대 그 도전을 포기하지 마세요. 현재의 나를 이기지 못하면, 내 내면의 자아를 설득시키지 못하면 앞으로 인생에서 계속될 모든 도전을 우리 안에 있는 내가 방해할 겁니다. 꼭 마인드셋을 통해서 내면의 자아를 설득하고 하나의 내가 되어 마라톤 코스를 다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들의 마라톤은 아직도 초입에 불과하고 늦은 건 없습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늘 아침에 일어나면 습관적으로 구독자님들의 댓글을 보고 대댓글을 달 때 좋은 아침입니다. 활기찬 하루 시작하세요. 라는 말씀을 자주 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전 맨날 활기찰까요? 여러분은 맨날 활기차십니까? 아니시죠? 피곤한 날도 있고 컨디션이 최악인 날도 있잖아요. 하지만 내 입으로 꺼내는 말 한마디가 나의 컨디션과 정신 상태를 지배하기 때문에 늘 아침엔 활기찬 인사로 시작하고 내 자신의 컨디션도 최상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겁니다.
갑자기 얘는 동기부여 채널 느낌으로 뭔 소리 하는 거냐?
왜? 너도 상상한 대로 이루어지고 끌어당김 얘기하지 그래?
라고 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그렇지만 전 상상한 대로 이루어지고 마음먹은 건 다 할 수 있고 스스로 백 퍼센트 믿어줘야 이룰 수 있다는 말을 과거 영상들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고 그게 사실이라고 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암튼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고자 한 건 투자에 있어서도 늘 내가 혼자 반복하는 말이나 행동이 결국 그 사람의 투자 결과를 만든다는 걸 설명드리려는 겁니다. 뭘 해도 늘 부정적인 사람은 투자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게 불만이고 삐딱하게 보는 게 무언가를 맹신하지 않아 오히려 좋은 결과를 만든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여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투자는 상상력이 매우 중요하거든요. 눈에 보이지 않는 무언가를 이 세상에 흩어져 있는 정보들과 사람들의 움직임이라는 파편들을 찾아 짝을 맞추며 머릿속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상상할 수 있는 능력, 저는 이 능력이 투자에 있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제가 좋아하는 많은 투자 구루들께서도 이 부분을 강조하셨습니다. 특히 앙드레 코스톨라니께서는 그에 저서 실전 투자 강의에서 훌륭한 투자자가 갖춰야 할 세 가지 요소로 예리함, 직관, 상상력을 꼽았습니다. 여기서 잠깐 앙드레 코스톨라니께서 말씀하신 세 가지 요소를 간단히 살펴보면, 먼저 예리함은 사건의 연관관계를 이해하고 논리적인 것과 비논리적인 것을 구별할 줄 아는 능력이라고 말하고, 두 번째로 직관은 오랫동안 주식 투자와 삶을 경험해서 우러나오는 무의식적인 논리력이라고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상상력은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있을 수 있는 모든 것을 생각해보는 능력이라고 앙드레 코스톨라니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한 상상력이라는 건 최악의 상황에 대한 생각도 당연히 필요하겠지만 최선의 결과물에 대한 상상력도 너무 중요하고, 그게 가능해야 결국 현재의 시간 선호를 낮추고 자신의 시간 지평을 넓혀서 미래의 나를 위해 현재의 고통을 감수하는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건데, 비관론자나 폭락론, 극단적 포지션에 흠뻑 빠진 사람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상상의 폭을 스스로 좁히고 그 좁혀진 영역 안에서만 판단을 하기 때문에 늘 그 밖에 있는 것들은 일단 부정하고 폄하하는 행동을 보입니다. 제가 비트코인 관련 쇼츠 영상을 올리면 가장 많이 달리는 댓글이 이런 겁니다.
여기 코인충 또 하나 있네.
어디서 호구 잡아 물량 넘기려고 작업질이야.
많이 물리셨죠요? 세게 물리셨구만.
이런 식의 댓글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댓글 다시는 분들이 지금까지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일은 없겠지만 제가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당신들을 위한 게 아닙니다. 저는 그분들께, 당신들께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테슬라도 마찬가지예요. 쇼츠 영상에 달리는 비난들을 보면 일론 머스크는 세상에 이런 인간 말종이 없고 테슬라는 혁신도 없이 그냥 먼저 만들었을 뿐이고 언제든 마음먹으면 레거시가 따라간다는 얘기나 하고 있고, 요즘엔 또 K 배터리가 최종 승자니 뭐니 하면서 별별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분들 역시 이 영상을 지금까지 볼 일이 전혀 없으시겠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가 영상을 만드는 이유 중에 당신을, 그분들을 고려한 부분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스쳐 지나가시면 됩니다. 전 장기 투자를 진지하게 고민하고 편견 없이 좋은 자산을 찾고 이것들을 자신의 남은 노동소득 확보 기간과 파이프라인을 통한 월 현금 흐름을 어떻게 활용하고 가능한 오랫동안 보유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분들, 그리고 그런 고민의 중요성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진행하는 투자 방식에 공감하는 분들을 모아가고자 계속 영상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처음 투자를 시작하면 또는 내가 잘 모르는 투자의 영역에 처음 입문하면 모든 게 새롭고 용어도 복잡하고 정신도 없고 관련 책을 봐도 영상을 봐도 강의를 들어도 뭐 하나 정확히 이해되는 거 없이 공중에 붕 뜬 느낌만 들죠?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건 원래 처음엔 다 그런 거라는 겁니다. 저도 처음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려고 매매 물건 알아보러 다니다가 아파트 단지의 용적률이 뭐고 건폐율이 뭐고 재건축은 뭐고 재개발은 뭔지 계속 듣고 또 들어도 도저히 머릿속에 개념이 안 잡혔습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죠. 피이알이 뭐고 이피에스가 뭐고 배당은 어떻게 받고 배당주랑 성장주의 차이가 뭐고 이티에프랑 이티엔의 차이는 뭐고 볼린저 밴드는 뭐고 이백일선이 뭐고 이백 주 이평선은 또 뭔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외계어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끝판왕은 비트코인이죠. 탈중앙화가 뭐고 제네시스 코인이 뭔지 해시 레이트니 유티엑스오니 트래블 룰이니 채굴이 뭔지 보상이 뭔지 노드가 뭔지 개인 지갑이 뭐고 하드웨어 월렛은 왜 사야 하는 건지 하나부터 열까지 모르는 내용이 넘쳐나니까 이건 어설프게 접근하면 하나도 모르겠고 그렇다고 제대로 각 잡고 공부하자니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대충 유튜브에서 영상 몇 개 보고 감 잡고 이쯤 되면 투자할 만하다 싶어서 투자했더니 때마침 상승장이라 사자마자 쭉쭉 오르니까 이거다 싶어가지고 급하게 물량 확 늘렸더니 그때부터 서서히 빠지기 시작하더니 무슨 끝을 모르고 빠지니까 이거 아니다 싶어서 사기라고 하고 당했다고 하고 생각이 짧았다고 하면서 다신 투자 안 하겠다고 저주를 퍼붓고 떠났다가 또다시 상승장에 돌아오는 패턴을 반복하는데 여기서 놀라운 건 그 사람은 다시 돌아올 때도 용적률이 뭔지 모르고 이피에스가 뭔지 모르고 해시 레이트가 뭔지 모르는 상태로 돌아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제가 웃기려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정말 이런 일이 수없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부터 투자를 시작해서 약 십오 년간 투자자로서 주식, 부동산, 암호화폐를 모두 접하고 공부하면서 느낀 점입니다. 어떤 자산이든 상관없이 늘 반복되는 가격에 반응하는 도마뱀의 뇌들은 절대 사라지지 않고 바뀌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가격에 반응해 투자라는 걸 결정하게 되고 가격에 반응해 투자라는 걸 멈추게 되면 그건 투자자가 아닙니다. 왜냐? 앞서 설명했던 것처럼 투자자는 상상력이 뛰어나야 하는데 상상은 안 하고 누군가의 얘기를 맹신하거나 공부하기 싫어서 정리된 타인의 생각만 받아들이고 스스로의 뇌를 멈추고 있다 보면 늘 가격에 반응하게 되고 자신이 믿었던 무언가의 가격이 심각하게 흔들리면 금세 믿음이 깨지면서 패닉 셀을 하게 되는 걸 우리 주변의 경험과 자신의 과거 속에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가격이 너무 많이 빠지니까 불안해서 계속 오른다고 얘기해주는 영상과 블로그 글만 찾아 스스로 위안하고 괜찮다고 했으니까 리스펙이 오른다고 버티라고 했으니까 괜찮겠지 뭐 라고 하면서 지금까지 오셨다면 앞으로는 제가 드리는 말씀이든 그 누가 하는 이야기든 모두 다 자신의 투자 판단에 참고자료 정도의 의미만 두시고 꼭 제대로 공부해서 이번 상승장을 맞이하셨으면 합니다. 여기서 좀만 더 시간이 지나면서 제대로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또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공부 안 해도 가격이 올라가는데요 뭐. 갑자기 책 읽고 강의 듣고 이러기 귀찮고
그냥 최대한 많이 사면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만 드는 시기가 무조건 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락장이 공부하기 참 좋은 시기고 지금 같은 반등 초반의 구간 역시 상승과 수익률에 고무되지 않고 차분하게 자신이 부족한 자산에 대한 공부와 새로운 투자를 위한 영역 확대의 계기로 삼아 제대로 각 잡고 공부하기 매우 좋은 시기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공부 잘하는 법, 운동 잘하는 법, 투자 잘하는 법의 공통점은 샛길 없이, 뻥카 없이, 꼼수 없이 제대로 차근차근 기초부터 다지면서 하나씩 build up하며 skill up 해나가는 영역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기초를 다지기 너무나도 좋은 시기이니 무주택자분들은 꼭 부동산 공부를 빡시게 하시고요. 비트코인이 아직도 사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대로 각 잡고 비트코인과 화폐의 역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시고요. 테슬라가 단순한 자동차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테슬라가 그리는 전기에너지 기반 사회의 비전에 대해 정확히 이해하고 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봐주시는 장기 투자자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투자는 말 그대로 장기 투자입니다. 현재 주변에서 떠들고 시끄럽게 소리내는 사람들에게 투자의 결과로 보여주고 싶어도 결과가 나오려면 장기간이 걸리고 그때쯤 우리 주변에서 떠들던 그자들은 시장에 없습니다. 제 경험을 보면 그래요. 그러니 이런 장기 투자자의 숙명을 받아들이고 단기적 접근과 비관론에 젖어 아무 말이나 내뱉는 자들에게 자신의 피 같은 시간을 할애하며 설득하려 하지 마시고 논쟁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구독자님들을 리스펙합니다.